일본도 띄운 전세기 한국만 없었다. 정몽규 홍명보 축협이 육백십오억 마이너스 통장 뚫은 진짜이유. 대한축구협회 노동조합까지 정몽규 협회장에게 등을 돌렸다. 내부에서는 이미 임기 후 정 회장의 즉각 퇴진을 촉구하는 목소리가 높다. 축구협회 노조는 지난 십이일 정몽규 회장의 사선 연임 반대 성명문을 발표하며 축구팬과 언론의 성난 여론에 아랑곳 않고 회장의 사선 고지만 맹목적으로 쫓는 정몽규 집행부의 행태는 무지를 넘어 무능 그 자체라고 규탄의 목소리를 높였다. 아울러 노조는 정 회장은 불출마 선언을 하고 위기의 축구협회를 수습하는 데 남은 임기를 보내라 며 정몽규 집행부의 연속 헛발질을 보면서도 상식 수준에서 수습하겠지라는 마음으로 지켜봤다. 그 기대에는 축구협회 구성원이라는 일말의 책임의식도 있어 사측을 비판하기 전 우리 스스로 문제는 없었는지 자성하고 성찰하는 시간을 먼저 가진 것이라고 밝혔다. 노조 운영위 측은 최근 발생한 축구협회의 일련의 불미스러운 사안에 대해 대한민국 축구 역사상 가장 큰 위기라 판단돼 정몽규 회장 및 집행부의 책임 있는 수습과 해결책을 요구하고자 성명서를 작성했다. 고 발표 경위를 밝혔다. 오일 팔레스타인과 경기 전 정몽규 대한축구협회장과 홍명보 감독을 향한 비판의 걸개를 펼친 관중들. 노조 측은 지난해 삼월 승부조작 비리에 연루된 축구인을 포함한 비리 연루자 백 명을 기습 사면한 사태부터 시작해 위르겐 클린스만 전 대표팀 감독 선임건, 그리고 홍명보 대표팀 감독 선임 특혜 논란까지 차곡차곡 꼬집었다. 아울러 노조는 지난 팔월 중순부터 상주하고 있는 문화체육관광부 감사관은 우리 협회가 일찍이 경험해보지 않는 수준으로 전방위적 감사를 진행하고 있다 며 특히 각급 대표팀 감독 선임, 천안축구센터 건립, 지도자 영역 등은 방대한 자료 요청으로 관련 부서 직원들이 주말과 휴일도 반납하고 감사에 응하고 있다. 고 비판의 목소리를 높였다. 더불어 자숙하고 자성하며 감사에 성실히 임해도 모자랄 판에 친선 축구대회를 연다니 자회자찬과 자기변명으로 가득한 정몽규 회장의 자서전 제목, 축구의 시대가 절망의 시대로 읽힌다는 어느 직원의 하소연이 지금 임직원의 정서를 대변하고 있는 듯하다. 고 분개했다. 노조 측은 또 젊은 팀장 및 직원 몇 명만 희생양으로 던져놓고 중요한 결정을 한 사람들은 뒤로 꼭꼭 숨는다 며.
정 회장이 그의 저서를 통해 직원들이 제대로 말을 듣지 않는 이유가 노조의 반대로 성과연봉제를 도입하지 않아서라고 주장하고 있지만 일만 생기면 꼬리 자르기식 대응과 정작 책임져야 할 사람은 뒤로 숨어버리는 악순환이 지난 십이 년간 되풀이된 결과라고 성토했다. 끝으로 노조는 시월 국내에서 개최되는 아시아 축구연맹 에이에프씨 어워즈 행사만 성공적으로 치르고 더 이상 국민과 축구팬의 눈과 귀를 오염시키는 행위를 해서는 안 된다 며 논란과 우여곡절 속에 새로 꾸려진 대표팀 감독과 스태프들이 자리 잡을 수 있게 하는 것을 끝으로 한국 축구와의 인연은 여기서 종지부를 찍어야 한다. 나머지 산적한 한국 축구 개혁 과제는 차기 집행부의 몫으로 남기고 미련 없이 떠나길 바란다. 고 덧붙였다. 한편 정몽규 대한축구협회장을 비롯해 홍명보 축구대표팀 감독, 이임생 축구협회 기술총괄이사 등을 포함해 십여 명의 증인과 참고인은 오는 이십사일 국회 현안질의에 소환될 예정이다. 이. 문제는 십일 차 회의, 투명한 절차, 어겼나? 십 차 전력강화위원회 회의까지는 홍명보 감독 선임의 표면적인 문제는 없던 걸로 보입니다. 문제는 정해성 전력강화위원장 사퇴 이후 후속 업무를 이어간 이임생 기술이사가 절차를 어긴 부분이 있는지입니다. 정해성 전력강화위원장과 네 명의 위원이 사퇴하면서 이임생 기술이사와 박주호 등 다섯 명의 위원이 참석했는데 이임생 이사가 감독 선임 후속 작업을 이어가는 것에 전원 동의했습니다. 한 위원은 최종 후보를 면접한 내용을 공유하고 의사결정을 한다면 문제가 없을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또 다른 위원도 면담 후 위원회에 내용을 공유해달라고 했고 협회에서 잘 마무리해주길 바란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이에 따라 쟁점은 유럽에서 바그너 포획 감독을 면접하고 귀국하자마자 홍명보 감독을 만나 감독직을 제안한 이임생 이사가 이를 위원들에게 공유했는지 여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임생 이사는 기자회견에서 유출 우려 탓에 회의를 소집하지 않고 개별적으로 동의를 얻어 최종 결정을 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박주호 전 위원은 홍명보 감독이 선임되는 줄 몰랐다고 말해 논란이 커졌습니다. 정해성 위원장이 돌연 사퇴한 이후 전력강화위원회가 사실상 좌초됐던 만큼 사퇴 배경도 쟁점입니다. 정몽규 회장과 홍명보 감독, 정해성 위원장, 이임생 기술이사, 박주호 전 의원이 증인으로 채택된 이십사일 국회 현안 질의에서 의혹들이 해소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삼. 피에스지 청천벽력, 음바페의 팔백억 지급 거부 오른쪽 화살표, 선수 영입 금지, 철퇴 맞을 수도.
파리 생제르맹, 피에스지, 이 킬리안 음바페에게 지급해야 할 금액을 주지 않는다면 이적 시장 활동이 제한될 수도 있다. 프랑스 게풋볼뉴스 프랑스는 십삼 일, 이하 한국 시간, 프랑스, 레키프를 인용하여 피에스지가 음바페에게 미지급 임금과 보너스 오천오백만 유로, 팔백억를 지불하지 않을 경우 선수 영입 금지에 직면할 수도 있다, 라고 보도했다. 최근 피에스지는 음바페와 법적 공방에서 패배했다. 음바페가 레알 마드리드로 이적한 뒤 그동안 피에스지가 음바페에게 이 개월치 임금과 보너스를 지급하지 않았다는 것이 드러났다. 음바페가 공식 서한을 보내 지급을 요구했으나 피에스지가 응하지 않았고 법적 공방에 돌입했다. 음바페가 프로축구연맹 엘에프피 미 법률위원회와 프랑스 축구협회 에프에프에프를 통해 도움을 요청했다. 음바페의 승리로 일 차 판결이 나왔다. 프랑스 르파리지앵은 십삼 일 음바페가 피에스지와의 법적 분쟁에서 승리했다. 피에스지는 계약금과 삼 개월치 임금을 모두 음바페에게 지불해야 한다 라고 보도한 바 있다. 패배한 피에스지는 입장을 바꿀 생각이 없다. 프랑스 언론에 따르면 피에스지는 음바페에게 돈을 지급할 의무가 없음을 증명하려 한다. 피에스지는 지난 시즌을 앞두고 레알 마드리드 이적 사가로 인해 프리시즌 투어에서 음바페가 제외됐는데 다시 팀에 복귀하는 조건으로 보너스를 포기했다고 주장한다. 피에스지가 돈을 주지 않겠다는 입장이 확고하고 음바페는 단 한 푼도 용납할 수 없다는 입장이다. 재판 결과가 전해지기 전 음바페는 법률위원회의 중재 권고에 응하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다. 결국 장기전으로 들어간 모양인데 레키프의 보도에 따라 피에스지가 계속 지급을 미룬다면 이적 시장 영입 권한까지 박탈당할 가능성도 있다. 엘에프피는 피에스지가 음바페에게 미지급 금액을 지급하도록 강제할 수는 없으나 이적 시장 금지 등 간접적인 제재를 가할 수는 있다고 전했다. 이적 시장 금지는 피에스지에 치명적일 수 있다. 이미 스쿼드는 탄탄하지만 떠나는 선수가 생기거나 부상으로 인해 빠지는 선수가 있다면 영입이 이루어져야 할 터. 영입 권한 자체가 없다면 선수 공백이 생겨도 대처할 수가 없다. 사. 흥민이 형 이달의 선수? 난 이달의 감독인데 썬보다 어린데 피엘, 신흥병장, 기대감 어. 이번 시즌을 앞두고 로베르토 데 제르비 감독이 떠난 브라이턴의 지휘봉을 잡은 휘르첼러 감독은 부임 첫 달에 프리미어리그 피엘 이달의 감독상을 수상하면서 자신을 향한 기대감을 더했다. 무엇보다 놀라운 건 휘르첼러 감독이 천구백구십삼 년생 삼십일 세로 현재 토트넘 홋스퍼의 주장을 맡고 있는 아시아 최고의 선수 손흥민보다 한 살 젊은 지도자라는 것이다. 전술적 능력을 갖춘 신흥 지도자의 등장에 팬들이 흥분할 수밖에 없는 이유다. 프리미어리그 사무국은 십삼 일 한국 시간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휘르첼러 감독이 이달의 감독상을 수상하면서 역사를 썼다. 휘르첼러 감독은 프리미어리그에서 무패 행진을 이어가며 최연소 이달의 감독상 수상자가 됐다 고 발표했다. 휘르첼러 감독은 브라이턴을 이끌고 팔월에 치른 세 경기에서 이 승 일 무를 거둬 구월 A매치 휴식기를 앞두고 리그 테이블 삼 위에 올랐다. 팔월 첫 세 경기에서 브라이턴보다 더 나은 성적을 챙긴 팀은 디펜딩 챔피언 맨체스터 시티와 아르네 슬롯 감독 체제로 새롭게 출발한 리버풀이 유일하다. 브라이턴이 팔월에 만났던 상대들이 쉽지 않은 팀들이라는 점에도 눈길이 간다. 브라이턴은 개막전에서 에버턴 원정을 떠나 삼에서 영 대승을 거두면서 휘르첼러 감독의 완벽한 데뷔전을 치렀고, 이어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의 홈경기에서는 후반 추가 시간 오 분 터진 주앙 페드루의 짜릿한 결승골로 맨유를 제압했다. 삼 라운드 아스널과의 원정 경기에서도 선제 실점을 한 이후 동점골로 따라가며 승점 일 점을 가져왔다. 휘르첼러 감독은 팔월 이 업적을 인정받아 팔월 프리미어리그 이달의 감독상을 수상했다. 프리미어리그 사무국에 따르면 휘르첼러 감독은 프리미어리그 역사상 가장 어린 사령탑이자 최연소 이달의 감독상 수상자이기도 하다. 또한 지난해 팔월 토트넘 홋스퍼의 안지 포스테코글루 감독과 함께 프리미어리그에 온 첫 달에 이달의 감독상을 수상한 감독이 됐다. 선수 시절 그리 유명하지 않았던 휘르첼러 감독은 빠르게 자신의 진로를 바꿨다. 그는 이십삼 세가 되던 이천십육 년부터 선수 겸 코치로 생활했는데, 이후 독일 연령별 대표팀과 분데스리가의 장크트파울리 수석 코치 및 감독을 거쳐 지난 유월 브라이턴의 새로운 감독으로 선임됐다. 삼십일 세에 이룬 업적이었다. 휘르첼러 감독은 좋은 트로피다. 내 업적을 확인시켜주기 때문이라며 내 업적만이 아니라 구단 전체, 스태프들, 선수들의 업적이다. 이 트로피는 함께 따낸 것이다. 이제 다음 트로피를 얻는 게 중요하다. 고 의지를 다졌다.